협동조합연합회 설립신고 절차. 설립신고 기본 절차. 협동조합연합회의 설립신고 절차는 일반 협동조합 설립과 유사하지만 회원 자격이 협동조합으로 제한되는 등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제공된 이미지를 기반으로 분석한 설립신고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1. 발기인 모집. 연합회 설립을 위해서는 5개 이상의 협동조합이 발기인이 되어야 함. 발기인은 정관 작성과 설립 등의 절차를 진행함. 2. 정관 작성. 발기인이 연합회의 조직 형태, 운영 방법, 사업활동 등에 관한 기본사항을 규정한 정관을 작성. 발기인 전원이 기명날인하여 작성. 협동조합 기본법 제16조에 따른 필수 기재사항 포함. 3. 설립동의자 모집. 회원 자격이 있는 협동조합으로부터 설립동의서를 받음. 발기인도 설립동의자에 포함됨. 4. 창립총회 공고. 창립총회 개최 7일 이상 전에 공고. 일간지, 벽보, 인터넷 홈페이지 등 연합회의 회원이 될 자격이 있는 협동조합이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으로 공고. 공고 내용 창립총회 일시 및 장소, 회원 자격 요건, 의결사항 등. 5. 창립총회 개최. 필수 의결사항 정관, 사업계획 및 예산, 임원 선출, 설립경비 등. 의결요건 창립총회 개회 전까지 발기인에게 설립동의서를 제출한 자. 과반수 출석, 출석자 3분의 2 이상 찬성으로 의결. 의사록 작성 및 보관. 6. 설립신고. 발기인이 주사무소 소재지를 관할하는 시도지사에게 신고. 제출서류. 협동조합연합회 설립신고서 시행규칙 별지 제2호 서식. 정관. 창립총회 의사록. 사업계획서. 임원명부. 회원명부. 출자금 납입을 증명하는 서류. 주사무소 소재지 증명서류 등. 7. 신고확인증 발급. 신고일로부터 20일 이내에 신고수리 또는 반려 여부 통지. 기한 내 통지가 없는 경우 신고수리된 것으로 간주. 8. 이후 절차. 설립사무의 이사장 인계. 출자금 납입. 설립등기. 사업자 등록. 특이사항. 회원 자격 일반 협동조합과 달리 연합회의 회원은 협동조합, 사회적 협동조합, 협동조합연합회, 사회적 협동조합연합회로 제한됨. 창립총회 의결. 창립총회의 의사는 설립동의자. 과반수 출석과 출석자 23 이상의 찬성으로 의결하는 등 높은 의결 요건을 갖춤. 신고기관주 사무소 소재지를 관할하는 시도지사에게 신고하며 시도지사는 20일 이내에 처리 결과를 통지해야 함. 협동조합연합회 설립은 개별 협동조합들의 연대와 협력을 통해 공동의 이익과 발전을 도모하는 중요한 과정으로 법령에서 정한 절차와 요건을 철저히 준수해야 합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